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영웅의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뮤지션 박선주가 국민가수 출연자에 대한 비난은 물론 사생활에 대한 다양한 논란을 받아왔습니다. 그 속에 박선주는 가수 임영웅을 모욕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고, 이를 지켜보는 시청자들과 임영웅의 팬들을 안타깝게 만들었습니다. 티비조선은 국민가수 심사위원 자리에서 음악가 박선주를 해임하기로 결정한 특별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주최 측은 이날 기자간담회에서 국민가수에 참가한 심사위원 열세 명의 의견을 모아 박선주를 마스터 자리에서 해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마스터 열세 명 중 여섯 명이 박선주 해고에 동의했습니다. MC 김성주가 아직 결정을 내리지 않은 상황입니다. MC 김성주가 마스터 자리에서 박선주를 해고하는 데 동의하면 비율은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리고 박선주는 티비조선 국민가수에서 해고됩니다. 또한 주최 측은 기자간담회에서 박선주의 마스터 교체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다. 협의회는 박선주 후임으로 국민가수 프로그램 마스터 세 명을 충원했습니다. 그 중에는 임영웅, 정동원, 영탁 등이 있습니다. 이 세 가수 중 한 명이 박선주를 대신해 이찬원과 함께 미스터트롯의 멤버로 합류해 국민가수 마스터로 나섭니다. 서혜진 피디는 MC 김성주에게 국민가수에서 박선주를 빼는 투표를 하라고 조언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서혜진 피디는 박선주를 대신할 마스터로 뽑힌 세 명의 가수 중 임영웅이 가장 적임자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임영웅과 영탁은 현재부터 연말까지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오는 십이월 말 콘서트를 마치고 국민가수 녹음을 할 예정입니다. 임영웅은 티비조선이 주최하는 국민가수 마스터로 서혜진 피디의 초청을 받기도 했습니다. 현재 국민가수는 칠 회 녹화를 시작하며 팔 회 남을 것입니다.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 관심을 갖고 시청해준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질 높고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 뉴미디어 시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뉴스를 경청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일 이 동영상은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면 좋아요 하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